논어는 약 2500년 전 공자와 제자들과의 대화를 기록한 책입니다. 그 후 지구상에서 전무후무한 베스트셀러가 된 이 논어는 480문장 중에서 시대를 초월하여 지금까지도 변함없는 진리로 관통해온 명언이 약 200여 문장이나 됩니다. 이러한 명언은 국가의 정책 결정이나 인간의 생활, 처세, 입신에 막대한 영향을 끼쳐왔으며 오늘날에도 인생 문제를 해결하는 실마리가 됩니다. 즉, 논어에서 나오는 명언을 반복 음미한다면 현실을 직시하고 장래를 멀리 내다보는 선견지명이 싹트게 될 것이며 단 한 번뿐인 인생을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찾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논어를 어떻게 읽을 것인가? 논어의 첫 장인 학이편에 학이시습지 불역열호라는 이 글귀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배우고 때때로 그것을 익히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라는 뜻처럼 10대에서 90대까지 살아가면서 이 논어를 때때로 익히고 배우는 시간이 인생의 지름길이라는 것을 자각하게 될 것입니다. 자, 논어 읽기 시간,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마찬가지로 8일편 3장과 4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3장 자왈 인이 불인이면은 열애하며, 자왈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인이 불인이면 사람인자 이자, 여기서는 말이을 이자 접속사죠. 접속사인데 여기서는 가정과 조건을 표시하는 접속사입니다. 그러니까 뭐뭐 하면 그런 뜻이에요. 뒤에 무엇이 나오는가 봅시다. 불인, 아니불자, 어질인자, 어질지 아니하면, 사람이 어질지 아니하면 열애하, 여라는 것은 같을 여자지만은 여기서는 무엇을 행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예가 나오니까 예를 행하는 거. 이 예라는 것은 뭡니까? 우리가 흔히 예의 바르다고 그러죠. 예의 바른 짓을 행하면은 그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어찌 하자, 무엇 하자입니까? 예의 바르게 행한들 무엇하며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인이 없으면, 인이 어질지 아니하면은 예의가 바른들 무엇하며, 그 다음에 인이 불인이면 열악하리요. 인이 불이면 마찬가지로 사람으로서 어질지 아니하면 열악하리요. 그랬기 때문에 여기 즐거울 낙자지요. 즐거울 낙자인데 여기서는 음악 낙자로 생각하면 됩니다. 음악을 해서는 무엇하리요. 예술을 해서는 무엇하리요. 그런 뜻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얘기한 것은 예악은 바로 인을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어질지 않은 사람은 예악을 아무리 행한들, 그 뭐 아무 의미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진 것이 근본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 어질인자, 인을 아주 중요하게 여긴 분이 바로 이 우리 공자님 사상이죠. 그 다음 사장을 봅시다. 림방 문예 지본한데, 자, 림방이라는 사람 이름인데, 이 림방이라는 사람은 노나라 사람인데 공자의 제자라는 설도 있지만 분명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공자님께 찾아와서 이렇게 물어볼 정도 같으면 공자님의 제자라고 그래야 되겠죠. 예, 문예 지본이라, 지본한데 문예 림방이 물어봤는데 뭘 물어봤느냐? 예, 그 다음에 이제 목적절이 나오죠. 예 지본이라, 예의 근본, 예의 지는 갈지자는 뭐뭐의 소유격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예의 근본 본자, 예의 근본을 물어봤어요. 임방이. 예, 그러니까 예의 근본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봤더니 공자님께서 대답하기 전에 먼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왈 대제문이라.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큰 대자, 여기는 제자라는 것은 어조사 제자지요. 감탄의 의기를 표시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감탄이라는 정도로만 알고 해석을 크게 할 필요 없습니다. 크다 그 말이에요. 크다 물음이요. 그 물음이 크다 그 말이에요. 다시 말해서 사소한 물음이 아니고 아주 큰 질문을 했다. 더 쉽게 말하면 아주 훌륭한 질문이다. 그런 뜻이에요. 아, 아주 훌륭한 질문을 했구나. 이런 뜻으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예여 기사야론 영검이요. 여기서는 예여, 예라는 것은 지금도 얘기했지만은 흔히 예의 바르다고 그랬을 때 우리가 예자를 쓰죠. 사람은 도리를 예라고 그러죠. 그렇지만 공자님께서는 좀 더 구체적으로 예, 안회가 예가 뭡니까? 그러고 물어봤을 때 극기복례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극기라는 것은 자기 자신을 이기는 거예요. 자기 사욕을 이기는 것이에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하고 싶다고 해서 자기 마음대로 한 게 아니라 예, 다른 사람에게 예의를 차려야 되기 때문에 복례, 예로 돌아가야 한다 해서 다 복은 돌아갈 복자, 회복할 복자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극기복례라고 그랬어요. 다시 말해서 예로 복례로 그런 극기 복례로 돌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위인이다 그랬어요. 예, 하위자 어질인자, 인을 실천하는 거, 하위자 하다는 것이니까 실천하다 그런 뜻이에요. 자, 인을 실천하는 것이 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인이 있으면 그걸 가지고 실천하는 것 자체가 예가 되는 거예요. 인만 가지고 있어서는 안 돼요. 인을 실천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예가 꼭 필요해. 그래서 인과 예는 항상 같이 붙어 다녀야 돼요. 근본이 되는 것입니다. 우선 그 정도로 알고, 자, 예, 여기사야론 영검이요. 이거 해석하려고 그랬죠. 여기서 여기 할 때 여는 차라리 뭐뭐보다는 이런 뜻이에요. 뭐뭐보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더불여자, 뭐 줄여자 이렇게도 해석하지만 여기서는 뭐뭐보다는 하는 이런 접속사가 됩니다. 그 다음 기사, 그 기자 사치할 사자, 사치하는 것보다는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야자는 여기 이 야자는 하나의 어기를 조정하는 그러한 여기도 야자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해석할 필요 없어 무엇이다 이렇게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야론 영검이요, 영은 차라리 영자, 검소할 검자, 차라리 검소하다 이런 뜻인데, 자, 여기서는 하나의 숙어를 우리가 알아두는 게 좋아요. 여기 뭐뭐뭐 영 뭐뭐뭐 이렇게 여기하고 영자가 나오면은 이것은 뭐뭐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뭐뭐 하는 편이 더 낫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뭐뭐 하는 것보다는 뭐뭐 하는 것이 차라리 낫다. 그러니까 사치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검소하는 것이 좋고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똑같은 형식이 있죠. 상여기 이하요 이하론 영척이니라. 상여기, 상이라는 것은 상례, 장사 지내는 거, 상례를 치르는 데 있어서 여기 차라리 못하는 것보다는, 여기서 이자는 시울 이자로 되는데 이건 다스릴 이자로, 그러니까 상례를 치룰 리자로 쉽게 치르는 것을 리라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상례를 잘 치르는 것보다는, 형식을 잘 갖춰서 잘 치르는 것보다는 그런 뜻이죠. 영척이니라 차라리 척이라는 건 원래 친척 척자지요. 근데 여기서는 슬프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슬플 척자. 차라리 슬픔에 젖는 것이 좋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당시 사람들은 그 상례를 치르더라도 아주 형식만 중요하게 생각했지 어떤 슬픔이니 이런 것을 떠나서 형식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엽적이고 형식적인 것보다는 근본적으로 슬픔을 표시하면서 고인을 보내드리는 것이 상례다 하는 것이에요. 이 근본을 따져서. 그래서 이런 질문이 다른 사람들은 형식적으로 하지만 임방만큼은 그 근본을 알고 치르는 것 같기 때문에 임방의 질문을 보고 아, 크도다 물으며, 다시 말해서 정말 좋은 훌륭한 질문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서 거기에 왜 훌륭한 질문인가 하는 것이 거기 나왔어요. 예라는 것은 사치스럽고 형식을 갖추는 것보다는 차라리 검소하게 하는 것이 더 좋고, 이 상례를 치르는 것도 치상의 예법을 따져서 어떤 형식을 갖추는 것보다는 차라리 슬픔에 젖는 것이 좋다. 간소하게 차리더라도 이런 뜻으로서 예의를 아주 쉽게 설명을 한 그런 구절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예의를 차린다고 하면은 흔히 거칠애를 잘하는 것으로 이해하는 경향이 지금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 공자님은 예라는 것은 사치한 것이라기보다는 자기의 처지에 맞게 검소하게 하고, 상례는 매끄럽고 빨리빨리 해치는 것보다는 진심으로 슬퍼하는 것이 낫다. 다시 말해서 형식과 절차보다는 마음이 더 중요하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걸 성독을 한번 해보지요. 자왈인이 불인이면 열예하며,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람으로 어질지 아니하면 예는 해서 못하며, 인이 불인이면 열악하리요. 사람으로서 어질지 아니하면 음악을 해서 못하리요. 님방 문예 지본한데, 님방이 예의 근본을 물었는데 자왈 대제문이라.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참 훌륭한 질문이구나. 예여 기사야론 영검이요, 예는 그 사치함보다는 차라리 검소한 것이 좋고, 상여 기야론 영척이니라. 상례는 그 치상의 예법보다는 차라리 슬픔에 젖는 것이 더 좋으니라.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